안녕하세요. 북한 청년 일혁입니다. 오늘은요, 저희 가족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저희 가족이 어, 북한에서 어떻게 살았고, 또 어떤 생활로 생업을 했었고, 또 어떤 과정을 겪, 겪어서 탈북이라는 걸 맘먹게 됐고, 또 탈북을 하기까지 이 썰을 좀 풀어볼까 하는데요. 예, 먼 이야기부터 거슬러 올라가면요, 어, 저희 할아버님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저희 할아버님은 어, 고향이 여기 서울이셨고요. 저희 할아버님의 고향이 서대문구라고 어, 이야기를 들었었어요. 그리고 저희 할아버님으로부터 전해 받은 저희 아버님의 이야기이죠, 물론 이건 다. 근데 어, 할아버님께서는 추측을 하건대 독립운동을 하신 어, 후손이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할아버님의 아버님께서 독립운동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어, 일단은 어, 아버님께서, 그러니까 우리 할아버님이 아버님, 거, 아버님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나의 이야기는 할아버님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할아버님의 아버님께서 일단은 어, 그 일제 시기 때 감옥에 붙잡혀서 어, 고문을 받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가족에게 어, 마지막 면회를 시켜줬을 때 우리 할아버지가 갔을 때 당시에 아버지의 모습이 아버지인지 가려보기 어렵다고 할 만큼이었거든요. 엄청 깡 마른 그런 어, 체격에 정말 뭐 손으로 주워 담아도 막 이렇게 사람의 몸이 그냥 가볍게 들려 올라올 만큼 그 정도로 이렇게 깡 말랐었대요. 근데 이, 이 엉덩이 부분에, 엉덩이와 허벅지 부분에 이렇게 무슨 구데기, 파리가 여름철이어서 파리가 구데기를 쓸었는지 막 이렇게 벌레가 들썩들썩한 그런 모습이었대요. 엄청 처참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마지막으로 본 모습이었는데, 어, 당시에 아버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어, 공부를 해, 해라. 나라를 찾으려면 공부를 해라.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데, 뭐 그 의미를 뭐 아버지가 하는 그 의미를 아들이 고스란히 이해를 하긴 어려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아버님께서 돌아가셨고, 돌아가신 아버님의 조문을 어, 오신 지인분들이 계셨는데, 그 지인분들께서 어, 독립운동을 함께 했었던 분들로 추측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장례식을 정말 치를 형편이 안 돼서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 그 지인분들이 오셔서 장례식을 치르고 하는 걸 많이 도와줬다고 하셔요. 그래서 장례식 다 끝나고 사진을 한 장 찍어서 남겨주고 가셨다는데, 그 사진이 흑색 사진이었는데 그 사진이 나중에 우리 할아버지에게 전달됐고, 또 할아버지는 우리 어, 부모님들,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의 맏 형님한테 전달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 아버지는 어렸을 때 그 사진을 본 기억을 어, 회상해서 말씀하시는 걸 보니까 어, 사진에 그 아버지가 어, 학생의 어린 모습으로 거기 있었고, 거기에 어, 여러 어른들이 함께 있었는데, 뭐 십자가 목걸이를 한 그런 중국인 같은 옷을 입은 그런 남자의 어, 십자가 목걸이를 한 사람이 거기 있었는데, 그 사람이 그 지하 조직의 어, 좀 간부였던 걸로 아시더라고요. 그런 상태였고, 어, 이 흑색 사진을 한 장을 가지고 있었는데 나중에 우리 할아버님인 거죠. 나의 할아버님께서 그 사진을 가지고 이 독립운동을 했다라는 걸 주장하려고 그 사진을 가지고 어, 중앙에 찾아다니면서 김일성을 만나려고 노력을 한 걸로 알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나가셨다가 아무튼 한동안 수일이 걸려서야 집에 들어오시는데 좀 많이 우환이 붕붕한 그런 느낌의 모습을 하고 들어오셔서 한동안 말씀을 안 하시고 마치 뭐 누군가에게 뭐 정신적으로 어, 고문 같은 걸 받은 듯한 그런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아무튼 근데 어, 사진은 어디로 간지 없어진 상태이고, 그리고 오셔서 한동안 말씀을 안 하시고 병을 알, 앓듯이 한동안 앓고 일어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이후부터는 한동안 말씀이 없으셨는데 나중에 어, 이 자식들이 다 커서, 그리고 또 할아버지도 많이 좀 늙으신 상태에서 약주 들어가시면 술 한잔 하시고 나면 계속해서 뭐 김일성이는 사기꾼이다, 엉터리다 이런 얘기를, 그러니까 예전에 그 사진 사건이 있은 지 십수 년 이상이 지난 상태에서 이 얘기를 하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김일성이는 엉터리다, 사기꾼이다, 어? 김일성이 빨치산 소리 하는 건 새빨간 거짓말이다 이런 소리를 자주 하셨대요. 그러면서 저희 아버지가 그렇게 성장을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아버지도 어, 이 당에 좀 충성을 해서 어, 좀 입당도 하고 또 당에 좀 이렇게 어, 충직한 그런 사나이로 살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 과정에서 어, 좀 부당하다는 그런 점들을 많이 느끼신 것 같고, 그 와중에 저희 아버지도 이게 아니다 싶은 생각을 가진 것 같아요. 그 이후부터는 아마도 저희 아버님께서도 어, 돈을 많이 벌어서 어, 비사지를 해서라도 가족이 굶지 않게 먹고 살아야 되는 게 첫 번째고, 또 나중에는 탈북도 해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진 걸로 알고 있어요. 아무튼 다시 돌아오면 내가 세상에 태어났을 때는 저희 아버지께서 음, 한국 티비나 라디오를 전문적으로 보고 듣고 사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았던 것이 여기 파주시에서 어, 서쪽으로 아마도 고속도로가 뚫린다면은 한 시간 반 거리라고 생각되거든요. 엄청 가까운 위치에 살았거든요. 우리가 살았던 곳이. 그래서 이게 주파수가 잘 잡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 주파수를 잡아서 자연스럽게 어, 라디오, 티비를 생방송으로 들은 거예요. 이렇게 살면서 우리도 세상에 태어났지만은 내가 어렸을 때 기억을 할 때쯤부터는 이걸 너무나 익숙하게 보고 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나의 일상생활로 산 거죠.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북한 조선중앙 티비를 보고 한국 티비를 볼 때 대비를 많이 하게 됐고, 실질적으로 북한 티비가 정말 벌대용이었고 전부 다 이 뭐 정치 사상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세뇌 과정을 하는 그런 티비 콘텐츠였거든요. 그래서 뭐 김씨 일가의 혁명 업적을 기리는 그런 편집물이 많았고, 대, 대부분의 영화를 만들어도 그렇고 편집물도 같고, 그래서 엄청 재미가 없었죠. 그래서 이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봤고, 또한 아버님께서 볼 때마다 요점에 대해서 어떤 이슈가 나올 때마다 뭐 예를 들면 뭐 연평도 사건이 터지거나 뭐 서해교전이 터지거나 뭐 천안함 폭침 사건이 터지거나 이런 예, 일을 나올 때마다 자식들에게 요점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고, 어? 이 실질적으로 김, 이 한마디로 김씨일가에 대한 이 잘못된 점에 대해서 항상 자식들이 바로 인지할 수 있게끔 설명을 해주셨고, 그러면서 성장을 한 거예요. 또 기억하는 중에 일부는 월드컵 때 이천이 년 때 나온 그 월드컵일 거예요 아마. 그 월드컵 보면서 저희 아버님은 내가 보기에도 야, 우리 아버지는 사람이 북조선 사람이라는 느낌보다는 이 사람은 남조선 사람이야 이런 생각이 들 만큼, 그런 이미지가 강할 만큼, 그러니까 이 그 월드컵을 보면서 엄청나게 오히려 저희 아버지가 더 그러니까 우리 선수들이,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이 한 골 넣고 뭐, 뭐 박지성 선수, 뭐 차두리 선수, 뭐 이런 선수들 나오면서 이제 이 선수들이 주 공격을 맡았거든요. 그때 그냥 한 골씩 넣으면은 같이 열광하고 아버지가 환호하는 모습을 느꼈고, 또 반대로 우리가 골을 하나 먹으면은 저희 아버지가 막 화를 막 그냥 표출했고, 이런 모습을 항상 인지함이 큰 거예요. 정말 그, 그 거기서 히딩크 감독이 그냥 우승하니까 그냥 너무 좋아서 막 이, 이런 동작 하는 거 있잖아요. 이 동작을 저희 아버지가 엄청 잘했어요. 아무튼 이야 하는 그런 느낌. 그래서 어, 아버지의 이미지를 보면서 야, 우리 아버지는 남조선 사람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더 많이 했죠. 근데 아버지가 항상 어떤 이야기를 할 때 보면 어, 국호, 그러니까 나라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라명도 대한민국이 우리, 우리나라의 본명이었다. 어? 나중에 공화국이라고 만든 거는 김일성이야, 외국에서 만든 거다, 이런 얘기 하시고, 태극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태극기를 우리 할아버지의 아버님의 몸에가 태극기 문신이 있었대요. 여기 어, 상의 웃을 이거 탈의하면 태극기 문신이 앞뒤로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럴 만큼 독립운동을 하면서 그런 나라에 대한 사랑이 엄청났던 걸로 어, 추측이 가는데요. 그리고 아버지는 항상 얘기하시는 게 아무튼 어, 뭐 태극기도 우리나라의 진짜 국기고, 어, 뭐 애국가 또한 이게 우리나라의 애국가다라는 걸 평소에 항상 말씀하셔서 저는 어릴 때부터 애국가, 기본적으로 애국가 일 절은 그냥 외우고 살았던 상태예요. 뭐 삼 절까지는 아니라도 일 절은 알고 있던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성장을 해왔고 아버님으로부터 평상시 교육을 많이 받으면서 한 거예요. 그래서 어, 어느 날 우리가 성인이 될 때, 그러니까 어, 북한에서는 만 열일곱 살이 되면 성인이거든요. 고등학교를 졸업하니까요. 그때 됐을 때 아버님께서 탈북을 하자라는 말씀을 처음으로 폭탄 선언을 하셨고요. 그때 아버지에게 그 말씀을 듣고 나서 엄청나게 이 감동이 올라왔고 정말 북받쳐오르는 그런 상황이었죠. 형, 아버지가 어떤 때는 그 수양산이라는 그 높은 그 해주시 뒤에 있는 산인데 그 산엔 꼭 정상에 올라가서 여기 어 대한민국, 그러니까 밤에, 밤 야경이 볼만했죠. 대한민국에 전기가 엄청 많아가지고 불바다였거든요. 그러니까 인천시가 막 위에서 내려다보듯이 잘 보였어요. 그래서 인천시를 보여주면서 저기가 나중에 너희들이 가서 살 곳이야. 어?
그러니까 그런 얘기할 때는 좀 의아했지만은 나중에 통일되면 저기 살 수 있다는 말이야, 이런 걸로 이해했거든요. 근데 어느 날 우리가 학교를 졸업하고 나니까 어, 탈북을 하자라는 그런 말씀을 하실 때 정말 북받쳐 올라오는 감정이 있었죠. 그리고 아버지께서 그 임무를 작은 아들인 우리 동생에게 맡기기도 했고요. 그래서 내륙에서 살았지만은 바닷가 쪽으로 파견을 한 거예요. 바닷가 쪽에 가서 바다의 사나이가 되기 위해서 준비하고 거기서 발판을 닦고 누가 봐도 당에 충, 충성하는 그런 남자로 보이게끔 행동해라. 열을 벌었다면 아합을 국가에 어, 헌금해라. 그리고 어, 일을 먹더라도 당에 무저, 무, 무한정 충성을 다해라. 이런 말씀을 하셨고요. 아버지는 항상 얘기하는 게 또한 한 가지 명심할 건 이 땅에서 절대 결혼하지 마라. 결혼해서 처자가 생기면은 나중에 탈북할 때 탈북 행렬, 행렬만 길어질 뿐이다. 그래서 책임감 때문에 탈북하기가 더 어려워질 거고 실패 확률도 많아진다. 때문에 결혼은 반드시 남조선에 나가면 이쁜 아가씨들 많다. 한국 나가서 결혼해. 돈은 아버지가 벌어서 뒷배를 봐줄 테니까 돈 걱정을 하지 말고 니들은 탈북하는데 함께 도모하기 위해서 노력해라. 이 말씀을 항상 하셨고요. 근데 그 와중에 아무튼 뭐 정당에는 이 자식들이 아버님의 의견을 잘 관철하지 못한 데도 있다고 보죠. 아무튼 아버님께서는 야속하게도 저세상으로 가셨고요. 그리고 어 뭐 자녀도 낳고 뭐 이런 상황을 갖죠. 아무튼 이 형제가 아버님의 의중을 잘 받아들이지 못했고요. 어 조금 더 저희 아버님의 상황에 대해서 조금 더 하자면 아무튼 자식들이 잘 관철을 못한 데 있다고 봐야 돼요. 아무튼 자식들이 잘 관철을 못해서 종당에는 저희 아버님께서 이 자식들이 어 아버지 나의 의도를 이해를 못했구나 라는 데로부터 고민 많이 하셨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어요. 그 와중에 트러블도 생겨서 정말 충격적인 그런 뭐 이 상황도 갔었는데 그 일로 인해서 아버님께서 많이 고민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들에게 중대한 임무를 맡겼건만 아들이 동상이몽을 함으로써 어 아버지의 이 계획이 숲으로 돌아간 걸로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아버님이 금방 어 금방 탈북을 하는데 이 거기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 일을 자식에게 맡겼는데 이게 잘 안 됐어요. 결과적으로는 안 돼가지고 제 아버님께서는 그 문제를 가지고 스트레스 받고 고민하시면서 곡물을 전혀 드시지 않고 반년 동안을 술로 사신 거예요. 술로 사시면서 엄청 힘든 과정을 가셨는데 당시에 저라도 좀 철이 들어서 아버님 곁에서 제가 보좌를 잘 해드렸더라면 하는 그런 미안한 감이 없, 없지 않거든요. 근데 당시에 저로서는 이 중대한 임무를 어, 동생에게 맡기고 어, 형인 나에게는 어, 좀 쭉정이 같은 일을 뭐 맡긴다는 이런 제가 좀 오해를 했어요. 그래서 어, 나는 당시로서 그냥 독립 생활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 전화하시는데 아버지 건강이 많이 악화됐다. 집에 좀 와봐라. 어? 많이 보고 싶어 한다. 이런 말씀하셔서 그냥 제가 자꾸 바쁘단 핑계대고 그러다가 한번 갔어요, 집에. 갔더니 아버님께서 이렇게 주무시다가 깨어났는데 술이 깬 상태에서는 수저를 잡질 못하시더라고요. 막 중통한 것처럼 이 유지를 못하더라고, 떨고 그러는데 술이 들어가면 이 중심을 잡고 수저를 잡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때 볼 때 아버지가 좀 상태가 심각해지긴 했구나라는 느낌은 가졌지만은 너무 젊은 나이라서 설마 내 아버님께서 돌아가실 줄은 몰랐거든요. 근데 그때 아버님께서 돌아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뵌 모습인데 이야기하시길 그때 아버님께서 확실하게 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무리 피를 나눈 부모 형제 어, 지간이지만 예? 이념을 어, 이길 수가 없구나. 예? 이게 속상한 마음이다. 지금에서는 어, 아버지가 아들을 몰랐고 아들이 아버지를 몰랐구나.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난 그게 무슨 의도인지 몰랐어요, 솔직히. 그리고 아무튼 어딜 가던 어떻게 살던 네가 맏자식이라는 본분을 잊지 말아라. 어? 어머니는 네가 꼭 모셔라. 이 말씀을 하시길래 아야 뭐 벌써부터 뭐 이상한 소리를 하고 계신다 하고서 그냥 그런가 보다 했어요. 그랬는데 얼마 안 가서 아버님께서는 돌아가셨죠. 뇌출혈로 딱 하루 만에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그냥 불나게 아버님 장례 준비해서 장례를 해서 아버님 장례를 치렀거든요. 치렀고, 아 이렇게 아버님께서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어, 아버님으로부터 어, 받은 영향을 되살려서 정확히 아버님의 그 탈북의 원대한 꿈을 내가 이루겠다라는 그 구상을 가지고 어, 탈북하게 됐고, 또한 저희 아버님께서 그토록 가고 싶었던 한국 땅을 밟지 못하고 돌아가시는데 너무 마음이 아파서 아버님을 모셔 내와야겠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어, 동생과 함께 어, 아버님 산소에 올라가서 파묘를 했죠. 파묘를 해서 어, 당시만 해도 그 북한의 화장 문화가 발달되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아버님의 그 유고를 그냥 우리가 어, 개인적으로 좀 소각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좀 채 타지 않은 아버님의 유고를 가지고 그리고 탈북을 하게 된 겁니다. 탈북을 해서 지금 대한민국에 와서 지금 정착을 해서 우리가 어, 살아가고 있는데요. 아버님의 유고는 어, 좋은 분들 만나서 그런 좋은 단체에서 또 이렇게 저희 아버님의 유고를 어, 안치할 수 있게끔 그 납골당을 연결해 주셔서 예, 잘 좋은 곳에 안치해 드렸고요. 정말 위치가 좋은 곳에 안치했습니다. 그래서 가끔씩 아버님이 막 그리웠고 그립고 보고 싶고 생각날 때가 많죠. 그럴 때마다 어, 종종 가서 아버님을 뵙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막 생각이 올라오는 거예요. 지금에 와서야. 내가 좀 여유를 가지고 좀 삶의 여유를 가지고 좀 정신적으로 내가 좀 행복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좀 살다 나니까 아버님의 생각이 더 그립게 올라오는 거예요. 아, 함께 계셨으면, 아버님이 살아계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많고, 살아계실 때 더 잘해드리지 못한 그런 미안한 감도 솔직히 올라오고요. 때문에 더욱이 제가 어 지금 살아계신 어머니께라도 정말 아버님께 못다한 효도 어머니께라도 마저 효도를 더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올라오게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어 함께 계신 부모님들께 정말 후회가 남지 않도록 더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그게 좋더라고요. 나중에는 꼭 후회가 오는 법이고요. 그렇더라고요. 내가 어, 나의 자녀를 낳고 보니까, 한마디로 내가 부모가 되고 보니까 더욱이 부모님의 사랑이 정말 이렇게 뜨거운 거구나 하는 거를 절실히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또한 지금 현재 혼자 계신 저희 어머님의 옆에 빈자리가 정말 측은하게 느껴지고요. 정말 어머니께 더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더 들어서 앞으로 저희 어머니 잘 모시고 효도하는 길이 정말 참된 길이라고 생각되고요. 앞으로의 예, 한국에서의 삶도 잘 정착하면서 잘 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